King of Singers 2 결승전 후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TOP 7 가수. King of Singers 2는 많은 음악 팬들의 관심을 끈 인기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즌 1에 이어 시즌 2도 큰 인기를 끌며 다양한 스타들이 참여해 주목을 받았다. 이 프로그램은 그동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특히 참가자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함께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출연자들로 구성되어 화제를 모았다. 프로그램의 결승전은 그 자체로 큰 이슈를 일으켰고 시즌을 마친 후 출연자들의 향후 활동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다. King of Singers 2의 결승전을 통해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출연자들의 출연료 상승이다. 이들 중 일부는 결승전 후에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는 주요 인물로 떠올랐다. 1. 김범수 1위. 최고의 출연료를 자랑하는 가수. 김범수는 King of Singers 2에서 그야말로 실력을 입증한 가수 중 하나였다. 그의 깊고 강력한 목소리와 뛰어난 감정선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가시나무와 같은 대표곡을 비롯하여 김범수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그는 결승전에 진출하면서 그동안 쌓아온 경력을 바탕으로 더욱 넓은 무대를 향해 나아갔다. 김범수의 출연료는 결승전 이후 급격히 상승했다. 그의 출연료는 다른 가수들보다 월등히 높은 수준으로 그 이유는 그의 영향력과 음악적 성과에 대한 인정 때문이다. 방송에서의 출연은 물론 각종 광고와 캠프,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그는 단순히 음악인으로서의 활동을 넘어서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그의 출연료 상승은 King of Singers 2의 성공적인 시즌이 그를 더 많은 대중에게 알리고 그로 인해 그의 상업적 가치는 급격히 상승했음을 보여준다. 2. 정동하 2위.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한 높은 출연료. 정동하는 King of Singers 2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고음 처리 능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결승에 진출하면서 그는 큰 주목을 받았다. 정동하는 오랜 경력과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King of Singers 2에서 다시 한번 그의 진가를 발휘했다. 정동하의 출연료는 결승전 이후 빠르게 상승했다. 그는 단순히 프로그램 출연만으로 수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의 무대 경험과 깊이 있는 음악적 역량이 더 많은 행사와 공연에서 요구되고 있기 때문이다. King of Singers 2는 그에게 더욱 큰 인지도를 안겨주었고 이는 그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다. 또한 그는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 사랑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3. 이은미 3위. 경력과 안정된 출연료.
이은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음악적 스타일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녀는 King of Singers 2에서 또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으며 그동안의 경력을 바탕으로 더욱 많은 팬들에게 다가갔다. 이은미의 출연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큰 기대를 모은 바 있으며 결승전에 진출한 후 그녀는 여전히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 이은미의 출연료는 그녀의 오랜 경력과 안정된 팬층을 바탕으로 높은 수준을 자랑한다. 그녀는 King of Singers 2에서의 활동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었으며 다양한 방송 출연 및 광고 계약 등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녀의 출연료는 그녀가 이미 갖춘 입지와 그녀의 음악적 가치를 증명하는 수치라고 할 수 있다. 4. 조성모 4위. 안정적 인기와 더불어 높은 출연료. 조성모는 King of Singers 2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으며 그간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했다. 그의 출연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으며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다. 조성모는 과거에도 꾸준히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며 King of Singers 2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조성모의 출연료는 그동안 쌓아온 경력과 팬들의 꾸준한 사랑 덕분에 높다. 그는 다수의 공연과 방송에 출연하며 그에 맞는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다. 조성모의 음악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를 필요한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의 대상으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의 출연료 상승은 그가 가진 음악적 가치와 대중적인 인기를 증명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다. 5. 임재범 5위. 무대 장악력과 감성적인 음악. 임재범은 King of Singers 2에서 그의 감성적인 음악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강렬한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하며 프로그램의 중요한 참가자로 자리매김했다. 임재범은 이미 오랜 경력을 자랑하며 그의 출연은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았다. 임재범의 출연료는 그의 무대 장악력과 감성적인 음악 덕분에 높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역량과 그로 인한 높은 출연료는 프로그램 후에도 그가 여전히 높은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입증한다. 6. 박정현 6위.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팬층. 박정현은 그동안 많은 히트곡을 만들어온 가수로 그녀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감성적인 곡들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King of Singers 2에서 박정현은 그녀만의 특별한 목소리와 개성을 드러내며 많은 주목을 받았다.
결승전에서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의 팬층 또한 더욱 확대되었다. 박정현의 출연료는 그녀의 음악적 색깔과 팬층을 바탕으로 높은 수준을 자랑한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다. 박정현의 출연료 상승은 그녀의 음악적 개성과 팬층이 결합되어 이루어진 결과로 볼 수 있다. 7. 윤종신 7위. 깊은 음악적 역량과 출연료 상승. 윤종신은 King of Singers 2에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또 한 번 증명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음악은 깊이 있는 메시지와 감동적인 요소가 많아 그의 팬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왔다. 윤종신은 결승전에 진출하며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큰 인기를 얻었고 그에 따라 출연료도 급상승했다. 윤종신의 출연료는 그의 오랜 경력과 그가 가진 음악적 가치를 기반으로 높다. 그는 음악적 영향력이 큰 인물이며 그의 출연료 상승은 그가 여전히 높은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의 출연료는 그가 앞으로도 많은 방송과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예고한다. 이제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가 이룬 성과는 결승전 우승에 그치지 않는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그에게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제공하는지, 또 그가 이를 어떻게 확장하고 있는지를 증명한 무대였다. 강문경은 단순한 실력자를 넘어 음악적 아이디어와 창의성으로 대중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며 대중과의 깊은 소통을 이끌어낸 작품이었다. 강문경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라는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이를 통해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였다. 그가 출연하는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다가오며 그의 목소리와 감정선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준다. 그리고 그의 무대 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예술이다. 그가 선보인 결승 무대는 마치 한편의 서사극과 같았으며 무대 위에서 감정을 어떻게 극대화시키는지, 또 어떻게 감정의 흐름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각 노래의 의미를 완벽하게 풀어내며 그 곡의 감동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다. 강문경의 출연료는 그가 얻은 영향력과 그의 무대가 주는 가치를 반영하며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이제 그의 출연료는 약 4천만 원에 달하며 이는 그가 트로트의 가수로서 단순한 존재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존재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가수의 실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술가로서 어떤 가치를 창출해내는지를 증명하는 수치이다. 그의 출연 요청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다양한 분야에서도 그를 찾고 있다. 방송가뿐만 아니라 기업 행사, 대형 콘서트, 뮤지컬, 영화 OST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음악적 감각을 필요로 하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감성을 넘나드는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강문경의 성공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탐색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결과이기도 하다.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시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방송과 다양한 공연에서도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선보이며 대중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있다. 그의 이러한 변화와 도전 정신은 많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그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기고 있다. 강문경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그 어떤 음악 장르에서도 느낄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 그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을, 트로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그 장르의 매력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강문경은 트로트의 가왕이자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는 아티스트로서 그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무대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넓혀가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다. 그가 만들어 갈 트로트의 미래는 단순히 현재의 트로트를 넘어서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까지도 열어갈 것이다. 강문경이 보여준 혁신적이고 예술적인 무대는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가 만든 음악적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은 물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King of Singers 2 결승전 이후 출연자들의 상업적 가치와 산업적 영향력. King of Singers 2는 단순히 가창력을 겨루는 프로그램을 넘어 각 출연자들에게 상업적 가치와 산업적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 주었다. 결승전을 끝낸 후 이들 가수들은 단순한 참가자에서 벗어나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주요 인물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들의 출연료가 상승한 것은 그들이 가진 음악적 가치 외에도 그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대중적 인지도가 큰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팬들의 반응과 브랜드 가치 상승. King of Singers 2의 출연자들이 출연료 상승을 경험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팬들의 적극적인 반응이다. 프로그램의 방송을 통해 팬들은 각 가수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모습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다. 특히 그동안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없었던 실력 있는 가수들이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며 그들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켰다. 이로 인해 그들의 팬층은 더욱 확장되었으며 그들의 브랜드 가치는 급격히 상승하게 되었다. 팬들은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들의 음악을 구매하거나 공연을 관람하는 등의 경제적 활동을 통해 가수의 상업적 가치를 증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예를 들어 김범수나 정동하와 같은 가수들은 이미 굳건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더 많은 팬을 확보했으며 이들이 그들의 음반 구매와 콘서트 티켓 구매로 이어졌다. 결국 이는 가수들의 출연료 상승과도 직결되었으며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그들의 영향력은 지속적으로 확장되었다. 출연자들의 음악 활동 및 스케줄 변화. King of Singers 이후 많은 출연자들이 급격히 활동 범위를 확장하며 그들의 스케줄 역시 매우 바빠졌다. 예를 들어 결승전에 진출했던 가수들은 프로그램 출연 이후 수많은 공연과 방송 출연을 제안받으며 기존에 비해 더욱 많은 무대에서 그들의 실력을 발휘하게 되었다. 이와 같은 활동 증가와 그에 따른 경제적 기회는 자연스럽게 높은 출연료로 이어졌다. 특히 결승전에 진출한 가수들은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김범수는 자신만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했고, 이은미와 정동하 역시 팬들과의 만남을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이들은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공연, CF, 앨범 발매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들의 상업적 가치를 확장했다. 그들의 높은 출연료는 그들의 대중적 인기가 실질적인 경제적 가치로 환산된 결과물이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친 영향. King of Singers 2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 프로그램이 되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창력을 겨루는 형식에 그치지 않고 출연자들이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장이 되었다. 이는 방송 콘텐츠 제작에 있어 더욱 다양한 접근 방식을 가능하게 했으며 각 방송사들이 예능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참가자들의 실력과 인기를 어떻게 끌어낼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출연자들이 높은 출연료를 받게 되면서 그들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량을 넘어서 광고 모델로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동안 가수들이 광고에 출연하는 경우는 많았지만 이번 시즌의 가수들은 단순한 이미지 모델을 넘어서 그들의 음악과 개성 자체가 광고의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다. 그들은 각종 상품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상업적 가치를 더욱 확대했다. 예를 들어 임재범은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과 목소리로 고급스러운 브랜드의 이미지에 적합한 모델로 자리 잡았다. 이는 그가 음악과 광고 분야에서 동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잘 보여준다. 산업 내 경쟁과 프로그램의 향후 전망. King of Singers 2의 성공은 다른 방송사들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많은 방송사들이 이와 유사한 형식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기 시작했고, 특히 보컬 서바이벌 형식의 예능 프로그램은 점점 더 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출연자들의 출연료 상승을 가져오며 출연자들이 받아가는 경제적 보상도 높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성공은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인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통해 많은 가수들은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을 알리고 그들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넓은 범위에서 펼칠 기회를 얻게 되었다. 하지만 동시에 이들 가수들의 경쟁도 더욱 치열해졌으며 그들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더 이상 단순한 선택이 아닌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한 활동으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 King of Singers 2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더욱 발전하고 그에 따른 가수들의 경제적 보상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가수들은 음악적 역량과 함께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그들의 출연료와 인기 역시 상호작용하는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앞으로 더 많은 가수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다. 결론. King of Singers 2가 남긴 유산. King of Singers 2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 문화적 현상이었다. 이 프로그램은 출연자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음악적 가치를 대중에게 알리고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경제적 보상을 받는지에 대해서도 큰 영향을 미쳤다. 결승전 이후 많은 가수들이 높은 출연료를 받으며 그들의 브랜드 가치는 급격히 상승했다. 이는 단순히 출연자들의 성공적인 방송 활동에 의한 결과라기보다는 그들이 가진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고 팬들이 그들의 활동을 지지하며 경제적 기회를 만들어낸 덕분이다. King of Singers 2는 앞으로도 많은 가수들에게 큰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가수들이 다시 한번 대중과 소통하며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많은 이들에게 전파하는 기회를 얻었고, 이로 인해 그들의 출연료는 물론 상업적 가치도 급상승했다. 이는 가수들에게 중요한 성장의 계기가 되었고 방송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다.